어, 유튜브. <laughs> 어, 그죠. 어, 그냥 그랬어요. 음, 좀 그랬어. 음, 어쨌든 다음 사진 보도록 하죠. 예. 어, 그리고 예, 또 배려를 해주신 또 요 뒤에 감사드립니다. 다음 사진 보도록 하죠. 아, 또 배려 돋는 모니터 꺼짐. 야, 까매요. <laughs> 야, 까매요. 어, 까매요. 어, 까마네요. 아, 어, 까마고요. 까마네요. 근데 이거 가면은 어디 갔어요? 삐에로 가면? 어, 야, 이것도 뭐 디자인이 살벌하네. 음. 아, 보고님 다섯 개 고마워요!
아스 돌커스텀님 다섯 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laughs> 어.
방송보다 폴리곤 잡아서 다섯 개 드려요. 후후후.
공 하나 더 붙여줘요! <laughs>
더불어 아빠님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더블아파에 한 개 감사드리고요. 네, 한 개 감사. 어. 아, 이거? 길가님 요거 조립하고 있어? 아, 멋지네요. 확실히. 헤비암즈 커스텀.
가면 쓴 헤비암즈는 말크님 방송 배경으로 찍어서요. 히읗히읗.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나 참여받았어, 씨. <laughs> 아, 나 참여받았어. 아. <laughs> 아, 참여받았어. 아, <laughs> 더불어님이 나 싫어. 어우, 나, 아, 막, 와, 마이크님 편애하는 거 봐. <laughs> 와, 나 진짜, 와, 더블님, 더블님 내가 미안해요. 더블님, 나, 나 어떻게 하면 내가 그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까요? <laughs> 더블님, 내가 잘할게요. <laughs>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미안해요. <laughs> 더블님 미안해요. <laughs> 어, 제가 잘할게요. 어. 아, 아. 고마워요. 예. 아유, 이제 웃자고 한 소리고 농담한 거죠. 어, 그냥 농담한 거예요. 아, 근데 그냥, 그냥 궁금해서 물어본 거예요. <laughs> 어, 죄송합니다. 예. 웃자고 한 소리예요. 예. 예, 괜히 제가 오버한 것 같네요. 예, 어쨌든 제가, 제가 죄송합니다. 예. 음. 아, 다음은, 음, 죄송, 아니, 제가 죄송해요. 예, 그냥 웃자고 한 소리인데. 이렇게 하지 뭐, 제가 할 말이 없죠. 예. 갑자기 이게 기체가 생각이 안 난다. 이게 뭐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 <laughs> 이게 뭐지? 에이피원 맞아. 에이피원. 어, 에이피원.
아, 모니터 괜찮아요. 음. 아, 에이피온. 에이피온 하면 사, 사실 이제 기억나는 게 하나 있죠. 어, 에이피온 기체하면 또 이제 저희 기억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저희 방송의, 예, 실질적 지주, 어, 검은 구름님의 <laughs> 에이피온이 기억이 나네요. 아, 참. 그때 이제 그 웨더링 됐던 그 에이피온을 보고 진짜 충격과 공포였거든요, 진짜. 야, 저걸 어떻게 하지? 어, 저걸 어떻게 표현을 하지 했는데, 와. 그때는 정말 그 농담이 아니고 그게 진짜 금속같이 보였거든요. 너무 리얼한 거야. 어. 그래가지고 막 진짜 충격과 공포였던 기억이 있는데, 야, 요렇게 또 새 제품을 보니까 또 이제 감회가 새롭네요. 예. 근데 글로스인가요, 얘가? 왜 이렇게 번쩍번쩍해요? <laughs> 어? 왜 이렇게 번쩍번쩍해? 글-, 원래 글로스 버전이 아닌데 이렇게 되게 번쩍번쩍 보이는데 되게 이뻐 보이네요. 어. 야. 아, 애용님 들어가요. 어. 들어가요. 음. 어, 되게 번쩍번쩍한다. 에이피온이 그리고 킷이 잘 나왔어요, 워낙에. 음. 어, 킷이 워낙 잘 나와가지고. 이야. 한 번도 안 만들어봤어. <laughs> 어, 한 번, 한 번도 안 만들어봤어. 어, 의외, 의외의 킷이기도 해. 제가 한 번도 못 만들어봤어요, 이거. 아, 유광한 거예요? 아, 근데 잘 어울린다. 난 뭐 글로스 사출되는 줄 알았어요. 이야. 더블오님 막, 그 막, 그 뭐지, 막, 프라 막 못한다고 하는 뻥인가요, 뻥. <laughs> 이런 거 보면 뻥이신 것 같아, 진짜. 와. 도색하시면 진짜 무지막지 하시겠는데? 어. 나중에 도색하신다 그러면 진짜 살벌하시겠. 이거 봐봐요, 이게. 여기 눈에, 여기. 난 이렇게 해도 안 비쳐. <laughs> 비치잖아요. 야, 멋있다. 아, 오버코트 작업하시면, 와, 대박이겠네. 얼굴 비치시겠네, 아주 그냥. 그냥, 그냥 얼굴 비춰갖고 티비 보실 수 있겠어, 그냥. 그냥. 응? 어, 멋있다. 다음 사진 보도록 할까요? 아, 프로토 제로죠! 아, 만들 뻔 했는데, 저희 매니저가, 그때 뭘, 무슨 일로 가져갔지, 이걸? <laughs> 어, 저희 매니저가 가져갔죠. 선물로 제가 준 것 같은데? 어, 선물로 줬던 기억이 있는데, 어...
난 만들어보지도 못한 채. <laughs> 어, 저희 매니저가 가지고, 어, 제 매니저한테 선물로 줬던 키트이기도 한데, 아, 이 품질 좋아가지고 얘기 많았었죠. 음. 야, 프로토 제로네요. 근데 뭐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이건 또 무광으로 올리셨네요. 이야, 또 먹성도 하셨고, 아, 멋있습니다. 좋네요. 어, 아픔 나와. 음. 아, 좋다. 얘는 근데 가변이 더 낫지 않아요? 저는 가변이 더 낫던데. 어, 가변이 더 낫지 않아요? 전 가변이 좀 더 나아 보여가지고 아마 나는 샀으면 가변했을 거예요. 음. 음. 아, 습식이? 아, 사격 포즈가? 어, 저는 얘는 가, 가변 포즈가 좀 좋더라고요. 음. 아마 또 사게 된다면 아마 한 백만 년 후에 다시 사게 되겠지만, 예, 백만, 백만 년 후에 다시 사서 다시 백만 년 후에 지나야 조립이 끝나고 다시 백만 년이 지나야 도색이 끝나겠지만, 어, 천삼백만 년이 걸리겠지만, 어, 어쨌든, 예, 저는 가변 모드가 좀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아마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예. 다음 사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마이크님 방송이다. <laughs> 마이크야, 너 또 방송 탔다. <laughs> 마이크야. <laughs> 야, 멋있네요. 어, 심심할 때마다 나타나는 저희 마이크. 음. <laughs> 근데 가린다고 가렸는데 너무, 너무 잘 보이잖아요. <laughs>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 가리시고 <laughs> 여기 가리셨어. <laughs> 아닌 척, 아닌 척 여기 세우고 여기 세우고. <laughs> 하지만 누구 방송인지 다 안다는 거. <laughs> 어, 야, 저, 야, 멋있네요. 하나 남았죠, 이제? 하나 남았지? 하나 남은 게 뭐지? 샌드록인가요? 어, 샌드록 하나 남은 거지, 이제. 언제 나올라나? 어.
그리고 아마 샌드록 가고 그 다음에 저거, 저거는 사실 거예요? 윙 저거? 윙 저거 살 거예요? 데사이즈는 뭐 금방 하니까 문제 안 되고, 뭐 저건 윙은 뭐 high resolution은 사실 거예요? 어, 윙 새로 나오잖아 그게. 예, 윙 제로 이더블유. 엠지는 별로고, 어, 엠지는 별로예요. 예, 엠지는 진짜 이런 얘기 하기 뭐하지만 진짜 <laughs> 어, 진짜 어, high resolution이 나을 것 같아요. 구입을 한다라고 치면 어차피 그것도 조립은 해야 되는 거라 제가 봤을 때는 구입을 하실 거라면 high resolution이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윙제거가 품질이 너무 안 좋아요. 그러니까 제가 안 좋았던 기억이 뭐였냐면 이게 데칼이 너무 안 어울려요. 너무 안 어울려. <laughs> 어. 왜 그 막 그 지나가다가 왜 그 명함 그 왜 그 우리로 치면 그 왜 요만한 전단지 요, 요만한 스티커 있잖아요. 아시죠? 그거를 벽에다 붙인 느낌이야. 얼마나 꼴보기 싫어요, 이게. 벽에다 붙인 느낌이야. 유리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붙이면서 원래 그문인 것처럼 해놓은 게 아니고 어, 막 벽에다 그냥 그 스티커 붙여놓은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되게 이질감 심하더라고. 어쨌든 음. 뭐 나와봐야겠죠. 예, 저도 뭐 개인적으로 기다리고 있는데, 예, 상황이 되면, 여유있게 되면 뭐 구입을 하게 되려나? 뭐 힘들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런 예정입니다. 어. 더블 아빠님까지 사진을 살펴봤습니다. 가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잘 봤습니다. 아까 그리고 그 부분은 제가 사죄 말씀드립니다. 음. 그리고 또 이어서 또 이어서 장민성님이 보내주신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민선님이 보내주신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아빠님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더블 아빠님 또 한 개 감사드리고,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습니다. 히읗 히읗.
아, 레드미라지요! 이거 하고 있는데, 지금 이거 광도색 하고 있, 광도색이네요. 이거 지금 사포질 하고 있는데. <laughs> 이 녀석 사포질 중인데, 레드미라지.
야, 이거는 뭔가요? 이게 아스라다 비슷하게 생겼는데? 음. 아, 아이엠에스예요? 아, 그거예요? 임페르노 네이팜? 임페르노 네이팜? <laughs> 임페르노 네이팜. 어, 아스카 버전이야? <laughs> 버려. <laughs> 버려. <laughs> 버려. <laughs> 어, 아스라다는 오리지널이지. 어, 붉은색 따위는 <laughs> 쳐주지 않는다고요. 음, 버려. 어. 야, 어쨌든 돌아가 보죠. 아, 둘리도 보이네요. 아, 이거 움직이지 않아요? 돌리면? 태엽 감으면 이거 움직이지 않아? 음, 야, 그리고 이거 멋지네요, 이거. 이게 예전에 무슨, 이게 무슨 애니메이션, 이게 코난이었나? 명탐정 코난 말고. <laughs> 아, 아, 뭐 있었는데? 아, 붉은 돼지요? 아, 그래요? 나는 왜 기억이 안 나? 음, 아, 붉은 돼지? 아, 아, 거기요? 나 잘못, 어, 내가 잘못 봤나? 기억이 안 나네. 어, 이럴 땐 기억 안 난다고 잡아 떼야 되거든요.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예, 무식해갖고. <laughs> 어. 아, 그런 거였어요? 어. 아, 저는 예전에 드라마, 아니, 드라마. <laughs> 아, 코난이 드라마를 한 적이 없으니까. <laughs> 어, 드라마를 한 적이 없으니까. 애니메이션 제가 본 적이 있는데, 그때 봤던 기억이 좀 있어서, 막 도망가자고 막 그래갖고, 막 비행기 타네 마네 막 이랬던 적이 있어서, 어, 그때 그 기억 때문에 아마 그거로 제가 기억을 하는 것 같아요. 어쨌든 뭐, 잘못 알고 있다니까, 예, 붉은 돼지에 나온다고 하니까, 예, 제가 잘못 봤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그래도 뭐, 예. 아, 근데 멋지다, 이거. 내 뜻, 내 뜻 믿다띠. 어, 언제 만드나, <laughs> 진짜. 환장하겠네, 진짜. 여기 마스킹 해야 되는데, 여기 이 부분. 여기 쭈쭈쭈쭈쭈쭈 나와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마스킹 해야 되거든요, 지금. 환장해요, 저 지금. <laughs> 이 사태를 어떻게 마무리해야 될지 좀 답답한데, 그냥 한번 해보려고요. 음, 다음 사진도 보도록 하죠.
아, 인게이지. 아, 제가 이건 알거든요. 인게이지. 아, 이게 웨이브께 있더라고요. 예, 하비파크인가? 거기 가니까 있던데? 어, 그래갖고 나중에 사러 가려고. 웨이브 거 있어서. 어, 사러 가야지? 뭐 이러려고. 음. 아, 라스트 주논이에요? 인게이지 아니에요? 나는 왜 그렇게 보이지? 어, 인게이지 아니에요? 아, 그게 이름이 라스트 주논이에요? 어, 이렇게 생긴 게 있고, 어, 인게이지 뭐 어쩌고저쩌고 있길래, 어? 나 그거 사이즈 이쁘네? 그러고 했거든요. 어, 요거는 에스디 버전이네요. 와, 많다. 요, 뺑돌! 예, 뺑돌! <laughs> 어, 뺑돌! 아, 뺑돌! 근데 이 느낌이 왜 이렇게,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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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한데, 뱅돌이 왜 이렇게 출고, 이거 출고 전 상태 같죠? <laughs> 출고 전에 도색이 덜 된 상태 같지? 왜, 왜 이러지, 이거? 어, <laughs> 어떻게 된 거예요? 어, 뿔은 어디 가고, <laughs> 뱅돌의 뿔은 어디 가고, 어, 도색은 왜 출고 전 상태예요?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어, 어쨌든 멋있네요. 크, 옆에는, 아, 빠슈! 빠슈! 더 블랙 나이트 빠슈! 아, 딱 보고 다 알아. 내가 만들었던 거는, 어, 내가 만들었던 키트이라. 예, 저는 골든 나이트로 만들었었죠. 그래서 쌍욕 많이 먹고. <laughs> 욕 많이 먹었지, 블랙 나이트를. 어, 골든 나이트로 만들었다고 런닝 고소까지 나왔던, 어, 빠슈입니다. 어우, 저 근데 개인적으로 이거 만들면서 재밌었어요. 아, 행복했어요. 이대백 나오면 만들고 싶어요. 이대백 있으면 만들고 싶을 정도로. 음. 물론 레진으로요. <laughs> 인젝션이 싫어요. <laughs> 아, 나 인젝션이 싫어요. 아, 나 진짜 뱅돌 해보니까 알겠더라. 아, 왜 에프에스에스는 레진을 하는지. <laughs> 그래, 레-, 에프에스에스 레진이 맞구나. 괜히 인젝션 한다고 꼴값을 떨었구나. <laughs> 내가 미쳤구나. 어. <laughs> 내가 미쳤던 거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요즘에 하고 있어요. 그, 이 녀석 이제 사포질하면서. <laughs> 이 녀석 사포질하면서 제가 느끼고 있죠. 예, 다음 사진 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 Z 시리즈인가요? Z 같은데? N 시리즈는 아닌 것 같은데? 커 보이는데? 어, 요게 이렇게 딱 해가지고 딱 끼우면 N인가? Z인가? N인가? 음, 아우, 요즘 헷갈려. 아우, 나 지금 머리가 너무 아파. <laughs> 철도만 봐도, 아우, 진짜. 어, 아, N스케일이에요? 어, 어, 토믹스 거고. 크, 멋있다.
이거 끼우는 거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끼우는 거잖아. 끼워가지고 움직일 수 있게끔 되는 거잖아요. 음. <laughs> 야, 자, 예전에 그 생각난다. 어, 이게 철도 모형 딱, 이게 철도 키트이 딱 나오니까 예전에 그 한창 볼코선이 초반에 들어와가지고 에스디 얘기하실 때 <laughs> 다들 분위기가 그 에스디가 뭐예요? <laughs> 엠지가 킹 짠! <laughs> 뭐 이런 시대거든. 어, 그때 생각난다, 진짜. <laughs> 어, 볼커님, 어, 볼커님 진짜 처음에 엑스디 얘기하실 때 다들 막, 어, 이게 <laughs> 에스디가 뭔지 모르니까 다들. <laughs> 아, 그때 아시죠? 나도 당황스러웠던, 어, 나도 모르니까. 근데 볼커님만 혼자 알아. <laughs> 그러니까, 이 묘한 거야, 분위기가. 분위기 되게 묘하거든. 어, 근데 지금, 이거 지금 꺼내놨는데 아무도 얘기를 안 해. 어, 혼자 뭔가 제가 방송을 끌어가려고 한번 해보는데, 아무도 얘기를 안 해. <laughs> 아까만 해도 막, 어, 볼커님 거, 막, 아니, 저기, 저기, 더블오님 거, 그, 저기만 해도 막, <laughs> 아니, 죄송은 뭐 죄송이에요. 제가 초,